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결투 영상인데 랭커분을 섭외했습니다. 덱도 에이스 쓰는 덱이 아닌데 살짝 특이하죠? 루세에루 앞줄에 전불 루디 전불 세인, 중열에 전불 에반, 후열에는 그냥 루디를 쓰는 덱인데 수력은 삼십이만 오천, 랭킹은 현재 이십팔 등이네요. 펫은 전불 루디 펫 사용하시고 진영은 막기 진영. 영웅 하나씩 보죠. 먼저 루디 수속사제 하나, 무기력 하나, 불사 하나에 막기에 방어 섞었고, 세인 공격에 공속 섞여 있고요. 불사만 세 개, 에반 공속 오 세트, 무기력 하나, 분노 하나, 불사 하나. 루디 방어에 쿨감 섞여 있고 무기력 두 개, 불사 하나입니다. 마스터리는 뭐 기본적으로 내려주시면 되죠. 치피 올리고 단일 댐증 올리고 나머지 내리다가 만능 공증 올리고 뭐 나머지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덱 어떨까요? 공덱과 방덱을 합친 느낌인데 상대는 어우 포디나 스파이크 덱. 자, 일단 크리스펙까지 해서 상대 데미지 엄청 셀 것 같은데 버티면서 어, 일단 밍 바로 잡았고 에반 궁. 오, 좋아요. 에이스까지 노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스파이크 궁 오면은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궁 타이밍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무기력. 야, 이게 또, 네, 무기력이 스파이크의 하드 카운터인데. 어? 장군이 놓고 있습니다. 세인 부활. 자, 지금 무기력으로 궁을 못 쓰게 막아야 돼요. 와, 궁 못 쓰게, 아. 아씨. 이걸 또 쓰네. 자, 부활 있겠죠? 이번 부활. 밀고. 힐. 힐해야 돼요, 바로. 부활하면 바로 힐해야 되는데, 과연? 아, 이걸 지네. 자, 이번 상대 사수대 유리 주주 뒤에 있고. 자, 과연 에이스 버틸 수 있을지. 오, 주주 뭐야? 시작부터 녹았습니다. 이게 세인이죠. 그렇지. 전열세인. 자, 이거 뭐 사수, 지원형 다 패거든요. 자, 벌써, 네, 와, 이것 제거. 궁 쓰면서 마무리. 주주 마무리. 유리 다시 한번 보면서 유리 마무리. 와, 혼자 몇 킬을 합니까? 와, 뭐, 루디, 루디가 버티고 있는 동안, 네, 다 마무리 해줬고, 뭐, 에이스 들어와도 큰 의미 없죠. 잘 버텨냈고, 잘 들어가서 사수 끊고, 와. 야, 에스포밍. 야, 스파이크 무섭네요, 진짜. 에반한테 먼저 물리고, 아, 에이스한테. 일단 세인은 에반이랑 같이 들어가서 밍부터 일단 끊어줍니다. 자, 스파이크는 견제해주고 있고, 궁 못쓰게 막아야 돼요. 근데 이거 피가 없으면 궁을 무조건 쓰긴 하거든요. 게이지 올려가지고. 근데 궁 너무 좋고. 자, 이번 판 지금 조금 안정적입니다. 와, 밍 부활하자마자 바로 끊었네. 너무 좋고. 자, 스파이크만 잡으면 돼요. 저 스파이크 궁. 자, 궁 결국, 와, 못 썼어요. 무기력 때문에. 와, 거의 구십칠까지 올라갔었는데, 막았고. 무기력 카운터죠. 자, 사 대 일. 이건 가능하겠네. 이건 잘 버텨줬습니다, 우리 팀이. 음. 자, 루세 델밍. 자, 또 굉장히 강력한 덱인데.
상대는 약간 공격적이고 우리는 약간 좀 수비죠. 그럼 공격적이 좀 더 괜찮을 것 같거든요. 델론즈가 이게 세인을 워낙 잘 물어서 벌써 피가 없어요. 위장 상태라 속으로 빼긴 했는데, 아, 뿌리자마자 바로 녹았어요. 자, 델론즈가 일단, 어, 에반이 그 델론즈 보고 있네. 그렇지. 밍을 안 보고 델론즈 봤네. 이러면 게이드. 자, 세인 부활해서 밍 같이 치고 있습니다. 상대 세인도 한번 잡았고, 밍도 잡고 델론즈까지 잡아야 돼요. 이 델론즈 후발이 개사기거든요. 야, 우리 세인 죽는다. 어어어어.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어, 델론즈 너무 세요, 진짜. 녹았고. 에반이 죽으면 안 됩니다. 자, 델론 잡았고, 어, 보여주나? 오, 세인까지. 야, 힐 좋아요. 너무 좋은데. 자, 밍, 밍은 잡기 쉽거든요. 에반으로. 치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야, 근데 시간 오래 걸리네. 네. 자, 밍 일단 쉴드 빼고. 평타 치다가 힐 오나요? 힐 없네, 아직. 자, 좀 있으면 힐. 그렇지. 와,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는 느낌이지? 자, 밍 평타 한 대만 툭 치면 잡을 수 있죠. 잡았고. 자, 일단 마무리. 야, 또 에스포밍. 어, 좀 무서운데. 일단 밍부터 노리고 있는데, 와, 상대 엄청 세요. 야, 뭐야, 데미지. 자, 우리 녹았고, 일단 궁 쓰면서, 자, 스파이크 견제. 야, 다행히 스파이크 일단 궁 못 쓰게 막았고. 자, 그래도 이게 포지나가 있으면 데미지가 워낙 세니까. 아, 장난 아니네. 와, 루디 녹았고. 자, 스파이크 근데 잡아줍니다. 그래서 스파이크 궁 못 쓰겠어 하면 그래도 이길 수 있겠죠. 아, 이 대 일. 야, 에스포밍을 못 이기네. 와. 아, 또 에스포밍. 어, 여기 뭐 다 에스포밍이네요. 자, 일단, 네, 좀 버티고 있는데, 힐하면서. 와, 상대 셉니다. 일단 밍 끊었고. 자, 스파이크 노리고 있는데, 궁 조심해야 돼요. 에반 궁. 와, 씨씨 때문에 뭐, 어, 그래, 썼네. 자, 스파이크 궁 이거, 스파이크 견제해야 되는데. 자, 근데 우리 팀 다 녹았고. 스파이크뿐만이 아니라 이게 포지나가 있으면 워낙 데미지가 나오니까. 자, 밍 끝. 스파이크 부활. 포지나 끝. 야, 그래도 역전 하나, 이거? 와, 초반에 좀 맞는 듯 했으나 역시 스파이크 궁 못 쓰니까. 잡는 분위기로 갑니다. 에이스 부활. 자, 와, 이겼네. 자, 광대, 루에카엘. 어이, 궁 뭐야, 못 쓰고 있네. 상대 일단 패스킬. 자, 일단 앨리스 반피, 하지만 힐. <laughs> 아, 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앨리스 다시 한번 반피. 쉴드 했는데 바로 빼주고요. 앨리스 일단 잡을 분위기 좋아요. 야, 우리 세인 잘 버티네. 상대 에반 상대로. 에반 일단 궁을 못 쓰게 막고 있으니까 오, 딜이 많이 안 들어오는 느낌.
아, 무기력이 너무 중요하네. 자, 앨리스 한번 잡았고, 자, 곧바로 에반을 보는데, 자, 스킬이 오면 다시 앨리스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앨리스 다시 보네요. 세인, 궁, 까비. 이야, 이거 뭐, 풍차 소리밖에 안 들리네. 아니, 아, 궁 다 쓰면서 앨리스 끊어줬고, 이번 판은 아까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세인님, 아직 부활도 안 빠졌기 때문에 사실 궁을 못 쓰게 만드는 게 포인트네요. 그래서 에반 보고 있습니다. 에반 피가 좀 달긴 하네요. 사 대 삼 기절. 와, 이거 뭐 궁을 못 쓰니까 게임이 왜 이렇게 어, 뭔가 답답하지? 자, 일단은 카린 보고 있고요. 카린을 일단 잡고는 있는데 스킬을 써야 되거든요. 궁 쓰면 진짜 그냥 잡을 수 있는데 궁을 못 쓰니까. 세인, 세인 죽을 것 같아요. 자, 세인 스킬. 그렇지. 그래도 한번 끊었고. 에반도 궁. 야, 그래도 우리는 궁을 꾸역꾸역 씁니다. 한 번 더 잡으면은, 네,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아요. 뭐, 사실상 이기는 거니까. 세인이 일단 지금 죽을 것 같은데, 한 대 맞으면 죽어요. 그렇지. 죽었고. 근데 부활한 게 오히려 이득이에요. 카린 바로, 네, 노릴 수 있거든요. 카린 스킬 두 번 쓰면서 잡아줘야죠. 야, 이러면은 뭐. 자, 이번에 친대로 밍넬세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자, 세인 일단 들어갔고. 자, 위장. 어? 뭐야? 어, 루디도 녹는다고? 이야, 진짜 셉니다. 역시 일 인 펫이라 그런지. 오, 자, 우리도 녹이고 있고, 데론 잡았고, 사전 부활. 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서로 뭐 스킬 쓰는 쪽이 뭐 한 대 맞고 다 죽기 때문에. 제발 루디 궁, 제발 루디 궁. 아, 무기력 때문에 못 씁니다. 이야, 녹아요. 와, 루디 끝났고, 세인 끝났고. 일단 이 대 이까지 만들었는데, 궁, 오, 이걸? 자, 역전 하나요? 아, 일 대 일. 아, 이 대 오, 이 대 이. 오, 세인 잡고, 이 대 일. 자, 에이스. 와, 간신히 이기네. 자, 막판 가죠. 뭐야. 자, 에이스 중열. 스파이크 포디나 대. 어, 스파 포디나. 왜 이렇게 많죠? 근데 밍이 전열이면 그렇지. 우리 세인한테 높거든요. 에반이랑. 바로 한번 잡았고. 자, 이거 씨씨 조심해야 됩니다. 오, 스파이크. 자, 스파이크 곧 궁와요. 포디나 한번 잡았는데.
궁. 아, 자, 빙결지대 만들어집니다. 자, 근데 이거 궁 쓰고도 이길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좀 힘이 많이 빠졌고. 그렇지. 어. 어? 자, 부활. 자, 부활해서 캐리 해야 됩니다. 이 대일. 밀고. 야, 어? 킬. 이야, 이걸 잡네. 네, 루세에루 결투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